참 예쁜 물고기다. 물속에서 이 나비 날개 같은 걸 피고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궁금하다. 성대가 잡혀서 물속에서 노는 모양이다. 날개를 어떻게 폈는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상황이다. 오케이. 양쪽에 나비 날개 같은 멋진 지느러미가 있고, 그 아가미 옆에는 촉수같이 생긴 한 3개나 4개 정도 되는 그런 그 돌기가 나와 있다. 수염 같은 게 나와 있다. 자, 성대의 아름다운 모습, 낚시에 걸려 있지만은 이 상태로도 성대의 모습을 잘 확인할 수가 있다. 오늘은 2025년 6월 11일, 여기는 양포항. 자, 성대의 생태를 이 정도로 끝. 야, 예쁘다. 멋있다. 이렇게 날개를 펴야 제대로 멋있어. Oh my, 날아가는 것 같아. 자, 오늘 잡은 성대 한번 열어보자. 아침 6시 반부터 지금 한 9시 반까지 성대가 꽉 차버렸다. 얘들이 우는 소리. 국, 국. 자, 아침에 잡은 성대가 몇 마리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마리.